안녕하세요. 아바 에어플레인 라이플맨으로 각폭 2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개구 안으로 점령했을 때 하세요. 개구 안에 점령했을 때, 요 왼쪽 요 벽 안으로 몸을 집어했습니다. 요쪽으로, 왼쪽으로, 구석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고정이 아니고 왼쪽으로 고정입니다. 그리고 서서 봤을 때 이렇게 점프해서 보면은 적이 어디 있는지 보이죠? 여기도 보이고 유리 사이로 보입니다. 적이 있을 때 하세요. 없을 때 던지면 수류탄 아까우니까. 자, 이쪽에 모서리에 몸을 바싹 붙이시고 서서 요 유리 요 모서리 쪽에 보면 요 까만색 점이 하나 있습니다. 대각선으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대각선으로 내려오면 여기 까만색 점이 있거든요, 벽에. 자, 여기 한가운데 던지는 거. 벽에다가 그냥 한가운데 서서 투척하면 됩니다. 점프샷 할 필요 없이 그냥 서서 투척.
수류탄 투척!
자, 1번. 자, 이게 1번이고요. 지금 나가면 좀 그러니까. 좀 전에 여기 점 한가운데 투척했죠. 서서. 한가운데 말고 열십자 에임 왼쪽 부분을 이렇게 맞춥니다. 점에다가. 자, 요것도 그냥 서서 투척.
수류탄 투척!
자, 처음에 던진 거는 여기 떨어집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문 저 뒤쪽으로 쪼는 스나이퍼 있죠. 라이플맨이나. 이렇게 쪼면서 아니면 그냥 예측 사격으로 계속 쏘는 병력이 있거든요. 요런 병력 잡을 때 쓰고요. 두 번째 던진 거는 여기서 이제 개구 들어가는 스나이퍼나 개구 들어가는 병력 잡으려고 이 스나이퍼들이 쪼죠. 아니면 라이플맨이 쪼거나. 그런 병력들 잡을 때 씁니다.